아멘. 우리 올해 금년 표어가 내가 여기 있나이다 관련 말씀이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 같은 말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같은 맥락이죠. 이루어지는 일은 같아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루어진 일 같아요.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이루어진 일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 쪽에서 하신 말씀과 우리가 하는 말씀, 말이 하나의 형상을 만들어내죠. 하나의 결과를 만들어내죠. 음, 기독교 교회의 절기 중에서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는 절기가 있죠. 언제예요? 두말할 것 없이 성탄절이죠. 성탄절기. 그날은요, 전 세계가 예수님이 오심의 의미를 알려고 하지 않아요. 그건 필요 없어요. 다만 그 성탄절의 기쁨을 즐기기만 하면 돼요. 그때만 되면요, 거리마다, 요즘은 좀 아닙니다만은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크리스마스 캐롤이 굉장했죠. 어딜 가나 한 달 전부터 크리스마스 캐롤이 나오잖아요. 근데 요즘은 뭐 그 저작권료 이런 것 때문에 그 막 밖에 외부로 못 틀잖아요. 예? 그러니까 크리, 크리스마스 캐롤만 나오면 이미 한 달 전부터 그 흥이, 그죠? 흥이, 예, 난리가 아니죠. 또 크리스마스 캐롤이 나올 때쯤 되면 우리나라는 절, 저 계절상 겨울이니까 크리스마스 트리, 전 세계가 열광을 해요. 성탄절. 성탄절 우리나라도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본만 해도 성탄절은 뭐 성탄절 크리스마스 이브만 되면 그 호텔이나 나이트클럽이나 식당이나 모든 것이 다 예약이 끝나요. 한 달, 두 달 전부터 다 끝나서 크리스마스 트리, 뭐 겨울철에 중요한 장식 중에 하나죠. 요즘도 금년에도 뭐 어딥니까, 저 모 백화점 거기 크리스마스 뭐 저 전광판 그 어디서 외국에서 사람들이 와서 제작을 했다 그래서 전에 한번 그 길로 지나간 적이 있는데 뭐 시간이 한참 남았는데도 사람들이 뭐 바글바글 인산인해를 이뤄요. 그게 크리스마스입니다. 누구나 누구나 즐거워하는 거죠. 그때는요, 크리스마스가 되면 그 뜻과 의미를 아는 것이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찬송을 부를 수 있는 자격이 있던 없던 상관없이 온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주님 오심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맞이하는 이 부활절기, 부활절, 세상 사람들은 물론이고 우리 기독교인들조차도 크게 의미를 두려 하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때요? 교회는요? 크리스마스 성탄절 되면 어때요? 벌써 뭐, 뭐 한두 달 전부터 연습하잖아요. 뭐 행사할 연습들 하고 뭐 보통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부활절은요, 없어요. 물론 뭐 부활절 전, 전 주간이 고난주간이고 또 성, 성금요일이 있고 막 그렇다 하더라도 뭐 초상집 분위기는 아닐 수 있잖아요. 뭐 그런 부활절에 준비하는 거 겨우 교회마다 뭐래요? 부활절 되면 겨우 달걀 정도. 그죠? 우리 교회는 꽃이 새로 만들어졌습니다만 달걀 정도. 부활절이 언제인지 모르다가도 각 그 공장에서 우리 우리 교회 우리 공장 달걀이 좋습니다 하는 그 뭡니까 그 저 판촉물이 오는 거 보면 아, 부활절이 다 됐구나 알 수 있어요. 그, 그 정도예요. 그런데 여러분, 부활절은요, 초대교회에서 부활절은요, 교회력의 중심이 부활절이에요. 교회력의 중심. 그래서 초대교인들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그 부활이요, 그분의 탄생한 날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초대교회의 선교의 원동력은 부활이었어요. 그리고 초대교회 설교의 중심은 언제나 부활이었습니다. 그래서 서신서에 보면 바울 역시요, 언제나 주님의 가장 중요한 사건을 부활로 얘기해요. 그런 의미에서 부활절은요, 굉장히 기독교에 있어서 중요한 절기입니다. 성탄절이 최대의 경축일이 아니라 부활절이 최대의 경축일인 셈이죠. 뭐 전 세계 교회가요, 부활절 하루만 행사가 하고 끝나죠. 그런데요, 초대교회는요, 부활절의 기쁨을 부활절 하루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며칠간 했는지 아세요? 부활절을 오십 일간 했어요. 오십 일. 초대교회는. 그래서 초대교회는 예수님의 부활절의 의미를 부활절서부터 오순절 성령 강림주일까지 오십 일간을 계속해서 기념하고 축하했어요. 그 정도로 부활은 대단한 절기입니다. 기독교의 신앙의 중심에 십자가가 있죠. 십자가는 기독교의 중심이자 자랑이죠. 그리고 기독교의 상징입니다. 그죠? 어떤 교회든 십자가 없는 교회가 없어요. 그런데요, 좀 더 깊이 생각해 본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예수님의 부활의 과정에 불과해요. 이해하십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요, 예수님의 부활이 없으면 그냥 삼십삼 세 청년이 십자가에 달려 죽은 거에 불과한 거예요. 부활이 있으니까 십자가가 대속의 십자가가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
사건 자체로도 그렇지만 신학적인 의미에서도 그리고 신앙적인 의미에서도 부활은 엄청난 사건이에요. 자, 십자가. 십자가 여러분 죄에 관심을 두는 겁니다. 십자가는 인간의 죄에 관심을 두는 거죠. 그런데 부활은요, 구원에 관심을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이 있어야지만 기독교가 구원의 종교가 되는 거예요. 십자가는요, 죄와 죽음에 관심이 두는 거지만 부활은 구원에 관심을 두는 거예요. 십자가는 예수님의 인성에 관한 문제죠. 십자가는. 근데 부활은 뭐예요? 예수님의 신성에 관한 문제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으니까 인간의 죽음이 되는 것이고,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부활은요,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증명한 획기적인 사건입니다. 자, 십자가는요, 땅의 일이라면 부활은 하늘의 일입니다. 십자가는 인간이 저지른 사건이라면 부활은 하나님이 인간 세상에 개입하신 하나님의 사건입니다. 할렐루야. 결론을 말하면 십자가가 하나님과 관계를 끄는 인간들의 일을 청산하는 사건이라면 부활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의 사역의 완전한, 첫째 창조에서 심히 기쁘셨던 하나님이 두 번째 사역에서 역시 심히 기쁘셨을 겁니다. 왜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하나님께는 얼마나 기쁘겠어요. 물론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다는 사실은 엄청난 고통일 수 있겠습니다만, 하나님의 그 기쁨, 완전한 순종을 보신 하나님의 그 기쁨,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것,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무릎 꿇어 경배하게 하신 거예요. 그만큼 기뻤던 사건이에요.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귀가 따갑게 들어왔죠. 그리고 누구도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하는 사람 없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부활을 부인하는 사람이 있다면 지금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지 못하죠. 맞습니까? 할렐루야. 네. 예수님이 부활하셨기에요. 사도 바울은 그 정체성이 송두리째 뒤바뀌는 사건이 일어나죠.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으면 사도 바울은 그냥 사도 바울, 그냥 바울이에요. 사울이에요, 사울. 다메섹으로 가는 사건에서 바울이 예수님 앞에 굴복할 수 있었던 것은, 그래서 그 정체성이 완전히 바뀔 수 있었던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만난 게 아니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자 각자 자신의 삶의 길로 돌아갔던 제자들 어떠해요? 그들 역시요, 주님의 부활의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 어떻게 돼요? 순교를 불사하는 복음 전도사들이 돼요. 예수님 부활하셨기 때문에. 부활의 능력입니다. 주님의 부활은요, 사도신경의 고백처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사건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보죠. 그렇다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다시 살아난 사람이 한두 사람이에요? 우리 성경에? 먼저 누가 있어요? 나사로가 있죠, 나사로가. 그 다음에 어때요? 나인성 과부, 그 아들. 그리고 어때요? 회당장 야이로의 아들, 아, 야이로의 딸. 그죠? 부활했잖아요. 다 죽었다 살아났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어때요? 주님의 중보에 의해서 살아난 사람들이라면 예수님은 스스로가 죽음의 권세를 이겨내신 분이에요. 자신의 의와 권세로 살아나신 분이죠. 예수님의 살아나심이요, 마귀 권세 아래에 있었다고 생각되어지는 음부에까지도 주님의 권세로 결박시킵니다. 우리가 금요일날 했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어디로 가셨어요? 원래 주기도문에, 아, 사도신경에 음부에 가시고 이렇게 원래 있어요. 음부에 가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이게 있는데 사도신경 우리는 음부에 가시고라는 얘기는 없죠. 왜요? 불경하다 그래서 빼버린 거예요. 그런데 원래 원문에는 음부에 가셨다는 고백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왜 가셨어요? 지옥에 왜 가셨어요? 할렐루야. 지옥에 왜 가셨어요? 예? 지옥의 권세를 접수하려, 지옥을 다스리려고. 그러니까 마귀의 세계까지도 하나님이, 주님이 다스리시려고 가셨다가 거기서 부활하시고. 할렐루야. 자, 그리고 살아나셔서 하늘에 있는 자와 땅에 있는 자와 땅 아래에 있는 자들 모든 무릎이 예수 이름에 굴복합니다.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자, 천사들, 땅에 있는 자, 모든 피조세계, 땅 아래에 있는 자, 마귀의 권세까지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무릎 꿇어 경배하게 됩니다. 이것이 부활 사건이 가져다준 새 창조의 획기적인 놀라운 사건입니다. 오늘 우리 본문이요, 중심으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주님 부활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시켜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 한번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주님의 부활은요, 주님의 부활은 빈 무덤이에요. 주님의 무덤, 빈 무덤. 삼 절 볼까요? 삼 절 보겠습니다. 다 같이요. 시작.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보이지 않아요. 여인들이요. 많은 여인들이 여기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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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그랬어요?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와 또 그와 함께한 다른 여자들, 요한나와 요한나도 있죠. 이 사람들이 다 갔어요. 향품을 가지고 갔어요. 그러니까 냄새가 나니까 이제 그 몰약 뭐, 뭐 이런 거 가지고 갔겠죠. 예? 그래서 이제 예수님 몸을 씻겨드리려고 갔어요, 여인들이. 그런데 여인들이 갔더니 무덤에 돌이 옮겨져 있는 거예요. 이 돌이 왜 있, 있겠어요? 들짐승들이 이제 가서 시, 사체를 훼손하지 말라고 무덤의 입구를 돌로 막아놓은 거죠. 근데 그게 움직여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인들이 생각했을 거 아닙니까? 무덤에 돌이 옮겨져 있으니까 아, 이게 무슨 일이 있, 있나 보다. 예수님 사체가 안, 안전할까? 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아니나 다를까 예수님의 모습이 없습니다. 주님의 무덤이 비어 있는 거죠. 주님의 주검이 있어야 할 자리에, 있어야 마땅할 그 자리에 주님의 죽음이 없습니다. 근데 이 놀라운 궁금증의 해결이 오 절의 말씀에 있습니다. 오 절 말씀 볼까요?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찾느냐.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그렇습니다. 시신이 있어야 할 자리에 시신이 있어야죠. 근데 시신이 있어야 할 자리에 시신이, 시신이 없었던 것은 예수님은 죽지 않고 살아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천사들이 얘기하잖아요. 어찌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은, 부활은 과거야 죽어 있었던, 또는 죽은 지 너무 오래돼서 썩어 있었던, 썩은 냄새가 날 지경이라 하더라도 부활은 지금 현재 살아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지금 현재 살아있는 것이 부활이에요. 예수님 반드시 분명히 죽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들이 뭐라요? 왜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는 거예요. 지난 과거는 죽었지만은, 반, 분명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지만은 그가 다시 살아났으니 지금은 살아있는 자라는 거예요. 살아있는 자.
여러분, 살아있는 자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모습이 불과 한 시간 전에 죽어있는 사람이었다 하더라도 지금 여러분은 살아, 살아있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부활은요, 죽은 것이 아니에요. 지금 현재 살아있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부활입니다. 주님의 부활을 인정하고 믿는 우리들은 주님의 부활을 주님의 것으로만 묶어두는 것이 아닙니다. 나도 함께 부활하는 거죠. 죄에 빠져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져 죽어있던 내가 주님의 부활을 인정하고 믿는 순간 주님과 함께 나도 부활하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나는 거죠. 몸은 죽음의 세상 속에 있다 하더라도 내 영혼은 이미 죽은 자 가운데서는 찾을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것. 있어야 할 자리에 내가 없는 것. 빈 무덤처럼 당연히 있어야 할 그곳에 내가 이미 살아있기 때문에 없는 것. 부활은요, 상징이 아닙니다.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참여 역시 교리적 신념이 아니라 실제적 현실이어야 합니다. 부활은, 그리고 부활의 능력의 참여는 현실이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부활이 나의 것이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부활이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주님을 경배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의 부활을 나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그래서 나도 죽은 자 가운데서 찾을 수 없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주님에 대한 경배, 다시 말하면 예배로부터 시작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 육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그리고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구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 같이요, 시작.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할렐루야. 발을 붙잡았다는 것은요, 발을 붙잡았다는 건 어떤 모양을 얘기하는 거예요? 무릎을 꿇었다는 얘기예요. 무릎을 꿇고 낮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그 여인들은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감히 예수님을 만질 수도 없어서 무릎을 꿇고 예수님의 발을 붙잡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경배했다는 겁니다. 경배했다는 건요, 예배와 같은 의미예요.
그런데요, 예배가 성립되기 위해서, 경배가 성립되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되냐면 경외함이 그리고 친밀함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경외한다고 해서 예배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경배는 어떻게 해요? 내가 경배하는 대상을 경외하는 마음과 친근한 마음이 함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범접하지 못하는 두려움과 함께 언제나 함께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친근함이 함께 공존해야지만 경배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뭐예요? 예배할 때 찬양하잖아요. 찬양. 또 예배할 때 어떻게 해요? 친근함의 표시, 찬양. 친근함의 표시 뭐예요? 기도. 경외함의 표시, 위로부터 은혜가 내려와요. 경외함에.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져요. 경외함. 친근함과 경외함이 함께 있을 때 경배가 이루어지는 거라니까요. 여러분, 주님의 부활이 나의 것이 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우리는 뭘 해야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해야 합니다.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에서 주님을, 하나님을 체험하고, 체험하는 자리에서 경외함을 배우고, 경외함 속에서 주님의 위로하심으로 친밀함을 느끼는 것, 이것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찾아간 여인들은요, 주님은 그 여인들에게 뭐라 그러셨냐면 무서워하지 말고 위로하시는 거죠. 위로하시는 거죠. 할렐루야. 예배를 통해 여러분의 모든 삶의 고통이 주님으로부터 위로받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더욱더 친근해지고, 그랬을 때 경외함이 생겨나고 그 경외함 속에 하나님을 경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예배당 종치면 왔다가 예배당 예배 끝나서 뭐예요? 찬송 한마디 하면 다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찾아와서 그 경외함 속에 하나님으로부터 위로함을 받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현실적 체험을 한 다음에 친근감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게 경배입니다. 그리고요, 두 번째는요, 부활은요, 내가 부활이라고 하는 그것이 나에게 적용될 수 있는 실제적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부활에 있어서 우리 모두 초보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부활을 알지 못해요. 이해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이 부활은요, 신의 영역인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의 영역에 속해 있는 것이 아니에요, 부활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다 초보예요. 우리 몰라요. 모르는 거 당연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것이 실제적 사건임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요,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시고 일어난 사건이라는 사실을 내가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인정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요, 훈련에 의해 이루어지는 거 아니에요? 신앙은 나에게 찾아온 은혜를 내가 내 것으로 인정하는 것이 신앙이에요. 신앙생활에서 훈련하는 것 딱 하나 있죠. 뭐가 있어요? 기도가 있어요. 기도는 훈련이에요. 그 나머지 신앙적 행위들은 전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인정하는 것으로 이루어져요. 부활을 실제적 사건으로 인정하고 은혜를 내 것으로 인정하는 것. 자, 그러면 부활을 실제적 사건으로 인정하고 은혜를 내 것으로 인정하는 것 어떻게 하면 될까요? 중요해요. 그것은 회개입니다. 우리는 육적인 존재죠. 그러므로 우리는 신적인 사건을 이해할 수 없어요. 이해한다는 건 다 거짓말이에요. 목사도 이해 못해요. 신적인 사건을 어떻게 이해합니까? 기도 아무리 많이 한다고 이해해요? 이해 못해요. 이해할 수 없어요. 내가 믿음이 나에게 주입되어져서 내가 받아들여졌다는 것을 이해라고 착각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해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회개를 통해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지면 그 순간 영적인 존재로 바뀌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그리고 무한한 은혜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회개, 죄로 인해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다면 회개를 통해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고, 회개를 통해 새 생명을 얻는 것이고, 회개를 통해 부활을 얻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있습니까? 다 같이요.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의 안에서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몸을 몸, 아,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부활을 믿죠. 주님이 오시면 죽은 자와 산 자를 다 이렇게 세우십니다. 그때 부활하죠. 어떻게 부활해요? 몸으로 부활해요. 몸으로 부활해요. 자, 그런데 여러분, 기독교인에게 있어서 부활은 모두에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아, 부활은 모두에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부활은 모두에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맞잖아요. 죄인도 부활해요. 의인도 부활해요. 왜? 심판받기 위해서. 죄인이 어떤 모양으로 지옥 형벌을 받습니까? 할렐루야. 우리는 어떤 모양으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있나요? 뭐 여러분이 모른다고 해서 큰 잘못은 아니에요. 다만 제가 몇 번을 얘기했는데 여러분이 너무 좋은 은사가 있어서 그 망각의 은사라는 것이 기가 막힌 은사입니다. 제가 몇 번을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몸으로 부활해요. 그래서 이 몸으로 내가 나이까지 얘기했는데 몇 살이라 그랬어요? 몇 살 때 몸? 우리 이행아 권사님 삼십 대 때 예뻤어요? 안 예뻤어요? 지금 제가 보면 예뻤을 것 같아요. 예뻤어요? 안 예뻤어요? 안 예뻤어요? <laughs> 본인을 낮춰도 너무 낮추시네. 그래서 인간이 가장 예쁠 때가 삼십 대 초반이에요. 그때 모습 부활하는 거예요. 근데 심판받아 죄인도 몸으로 부활해요. 그래서 몸으로 영원한, 영원한 형벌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누구나 하는 부활, 모든 사람들이 다 하는 부활 기다리지 마세요. 왜 그, 그 부활을 기다려요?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은 죽을 때까지 그 부활을 미루지 말고 지금 살아서 이 순간 부활의 능력을 맛보려고 노력하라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부활의 능력으로. 그래서 영원히 죽지 않아야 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육 절 말씀처럼 시작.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내가 믿느냐? 살아서 믿는 자, 영원히 죽지 않는 자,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자, 부활을 맛보며 살아가는 자, 부활 능력 안에서 모든 것이 가한 자, 여러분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빌립보서 오 장 십사 절 다 같이요. 시작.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시기를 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지금 뭐예요? 여러분 잠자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제 깨어서 일어나라는 거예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는 거예요. 왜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향해 영광의 빛을 비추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 영광의 빛으로 살아가라는 겁니다.
오늘 이 우리 부활절날 우리 한번 생각해 보죠. 여러분, 혹시 여러분 스스로는 하나님에 대해서 훌륭한 조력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조력자예요? 하나님의 구원 사업에 여러분 조력자입니까? 아니죠. 여러분은 철저한 수혜자죠. 여러분의 힘은 요만큼도 필요 없어요. 여러분이 구원받는데 여러분의 능력 요만큼도 필요 없어요. 철저한 은혜의 수혜자죠. 여러분, 여러분 예수 왜 믿습니까? 여러분 기도 왜 합니까? 내 자녀가 내 말 잘 듣고 훌륭하게 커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예수 믿어요? 아니면 훌륭한 모범적인 가장을 바라는 마음에서 그런 남편이 돼주기를 위해서 예수 믿어요? 그래서 기도해요? 아니면 순종을 배우고 정숙한 아내가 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를 믿습니까? 아니에요. 그 모든 세상적 이유 때문에 예수 믿는 거 아니에요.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기 위해 예수 믿는 겁니다. 부활의 능력으로 이 땅에 두 발로 우뚝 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믿는다면 저와 여러분은 부활의 능력 안에 있는 자들이요, 부활의 능력을 나눌 수 있는 자들이요, 부활의 능력을 누릴 수 있는 자들입니다. 오늘 부활절날 우리 교회는 앞으로 한 오십 일 동안 부활 얘기만 할까요? 초대교회처럼 구원의 기쁨, 부활의 기쁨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